여러분, 우리는 몇 가지 색을 구분할 수 있는지 아시나요? 청각이나 후각의 한계는 어디까지일까요? 우리 몸에는 무궁무진한 비밀이 숨겨져 있답니다. 신비로운 인체의 비밀, 함께 알아볼까요? 짠! 색상표를 준비했는데요. 몇 가지 색상이 보이시나요? 보통 인간은 백육십 가지에서 삼백 가지의 색을 구분할 수 있습니다. 포유류 중 백 가지가 넘는 색을 구분할 수 있는 건 오직 영장류뿐이라고 해요. 심지어 망막은 백만 가지가 넘는 색을 구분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군요. 다음은 청각의 비밀을 알아볼까요? 사람이 들을 수 있는 소리에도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가 들을 수 있는 소리의 한계는 백오십 데시벨인데요. 그 이유는 백오십 데시벨보다 더 큰 소리가 고막에 전달되면 고막이 파열되기 때문에 평소 너무 큰 소리에 노출되지 않게 조심해야 한답니다. 그럼 우리가 맡을 수 있는 냄새에도 한계가 있을까요? 사람은 무려 만 가지 이상의 냄새를 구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냄새든 계속 맡고 있으면 어느 순간 잘 안 맡아지죠? 후각은 순응 현상이 잘 나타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우리가 후각보다 시각에 더 의존하는 것이랍니다. 그 다음은 미각을 살펴볼까요? 어린아이는 편식이 정말 심하죠? 그 이유는 혀에 있는 미각 유두와 맛봉오리가 어른보다는 어린이에게 더 많아서 맛이 훨씬 예민하게 느껴진다고 해요. 여러분도 어릴 때 먹기 힘들었는데 어른이 되고 나니 먹을 수 있게 된 음식이 있으시죠? 우리가 피부로 느낄 수 있는 감각도 있습니다. 피부에는 촉각, 압각, 통각, 냉각, 온각을 느끼는 센서가 있는데 그중 가장 많은 센서는 통각을 인식하는 센서예요. 온각은 약 사십 도, 냉각은 약 십육 도까지 인지하고 그보다 온도가 더 높거나 낮으면 통각이 대신 작동한다는 사실! 여러분은 인체의 비밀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셨나요? 영국의 신경생리학자 찰스 스콧 셰링턴은 인체를 지구가 만든 작품들 중에 대걸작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익숙하다고 생각했던 몸이 신비롭고 경이롭게 느껴지지 않나요? 오늘 지식은 맛이 어떠셨나요? 맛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엔 어떤 이야기를 해볼까요? 댓글로 알려주세요.